나이스. 바로 따야지.
아, 제발.
<clears throat> 시장 둘. 집 하나.
<clears throat>
가보자.
원합니다.
아,
하...
아, 뭐 이 형 뭐야? 왜 이렇게 자신감에 가득 차 있지? 마음에 안 들게. 응, 나 간다 이 새끼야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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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 간다. 응. 어, 어,
띠따 띠라 띠따 떨었다.
아,
띠따 띠라 띠따 떨었다.
다, 다 왔는데? 어,
아.
어?
아,
<laughs> 아 진짜 근데
어.
옷이 저래서 그런가? 왜 이렇게 안 잡히냐 저거.
<laughs>
<laughs>
육육까지 당하는구나.
사시미까지 찔리는구나.
아, 얘는 뭐, 뭐
<clears throat>
아.
하겠다는 거냐, 지금?
<coughs>
오케이, 저희 응원을 응원하자, 응원.
어, 예.
치어리더 하겠습니다.
때문 다 와져, 와져. 때문 다 와져.
음. 파, 파단 뒷뜰.
북대문 북대문 뭐라?
아, 파단 파단.
네 파단.
아, 맨날 파단이야 저 스킨은.
아,
아, 사플.
정문.
저 새끼, 저 새끼, 그,
<laughs> 아, 사플 좀, 사플 좀.
정문 나왔다.
근데 맞긴 하다. 저 새끼 맨날 파다니냐?
밖에.
<laughs> 어떻게?
밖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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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.
아, 파디 가겠지.
밖에, 밖에 아직.
<clears throat>
다시 파단 쪽.
파단 먹었습니다.
들어가겠다.
어, 들어간다.
네.
나 여기 먹게.
들어가야겠다.
님 샷 안 좋으니까 내가 먼저 쏠게요.
나왔다.
아, 제, 오케이.
어우.
올라가야지.
파디.
바로 가. 바로 가자, 바로 가자.
원합니다. 씨발 올라가지 못해. 맞아.
맞아, 맞아, 맞아.
맞아. 피 많이 까놓긴 했는데 저.
아, 박았다, 박았다.
나이스, 좋았다.
음.
뒤에 있나?
어, 야, 놓친 말 좀.
아, 아, 나.
아 따
어디야?
누나 일
저 원화 아래.
아.
원화.
전복 탄다. 와저 갈라고 전복 탄다 이제.
오케이, 오케이. 보내도 돼, 보내도 돼, 보내도 돼.
새끼 뭐 저렇게 높이 나냐?
나이스.
<laughs>
음. 피 많이 까긴 했어요.
컷, 가운데, 아, 구석, 구석.
갈게요. 네.
우리 동훈이는 하늘을 날고 싶었구나.
<laughs>
나이스.
씨다시 동원엠.
C 다시.
물 하나.
주영이 형 한 발 맞추는 거 좋았습니다.
<laughs> 원합니다. 가보자.
가보자.
가보자, 가보자.
바로 따야겠다.
아, 얜 좀비 왜 이렇게 많이 되냐?
오, 샷들이 안 좋아. 근데 저희가.
아, 아, 벌써 천 까였다.
오.
뭐하냐 얘는.
아, 응원 좀 해주세요.
나이스.
아,
까비.
이게 못해요 얘는.
오, 잘하네. 어, 좋네.
오.
아, 지현이 잘하네.
잘하긴 한다. 어어어. 어 아.
잘하긴 하네.
어!
오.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
막아줘, 막아줘. 나이스.
<clears throat> 우리 공수교대 하는 거야 좀 이따. 피충 다 해.
응.
끝까지 해. 끝까지 해 그냥.
어, 끝까지 해, 끝까지 할 거야, 나. 총알도 존, 아, 총알도
끝까지 해.
아,
존나 빼, 그냥.
어 육천까지 해.
음, 뭔가 아까랑,
어.
육천까지 해.
아까랑 비슷한 것 같은데, 뭔가?
육천까지 해. 육천까지.
나 간다.
근데 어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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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<laughs> 이제 교체냐?
<laughs>
<laughs> 이제 교체냐?
응, 안 아파. 응, 안 아파.
안 아파?
오.
야, 지현이 매크로인데?
어, 어,
얘, 얘 매크로 썼다. 얘 매크로 썼다.
나이스. 아 대대.
뭐 매크로예요.
아 이기기만 하면 된대. 우리 팀일 때 쓰는 건 상관없다.
어, 아니, 뭐, 이게 뭐가 매크로야?
됐다, 됐다. 됐다.
어어
아유,
아, 뭐다, 뭐다.
뭐나.
뭐나, 뭐나, 뭐나,
<clears throat>
어 미안, 미안.
뭐나.
오 저걸 돌리네.
괜찮아, 괜찮아.
가운데, 가운데.
가운데.
가운데 갔어, 이미.
하나 안 보이고.
야 맞아 하나.
음.
아 뭐나 하나.
뭐, 모나, 모나의 계단 일. 모나 계단.
어어
대퇴로 갈게.
아이.
어 대테로 와. 오면 잡는다.
나 혼자 딸게, 그거 해봐.
어, 나이스.
아!
없다, 총 없다, 여기.
총알 없다. 아, 와이!
<laughs> 와이.
맛있다.
<laughs> <laughs>
아, 맛있다. 진짜. 도파민 좆된다.
백야드 와저. 김채원 다리 밑.
이번 판 살아봅시다.
대퇴 북대문.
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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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
음.
이 층?
나 그냥 바로 들어가도 돼 일 층으로?
아, 기다려봐. 한번 봐줄게요, 제가. 아, 천둥님 봐주세요.
바로 가면 된다.
이 층 보이면 말 좀.
음.
한 명은 이쪽 와주실래요?
아, 어, 씨발, 나 반응 지렸다.
음 내려가 있나 보다.
오케이.
음.
어디냐?
이 층.
오지마, 오지마.
오케이.
날린다.
어.
네.
갔다. 나이스.
나이스.
구석.
아 네.
아, 구석, 구석. 한
나 여기 있을게.
지현아, 너 날려, 날려,
명 내려줘. 어.
아이 뭐
지현아, 다시 날려.
응응응.
못 간, 어, 나 못 간다, 못 간다, 못 간다.
나이스. 나 떨어진다.
어.
어?
예예 떨어져요.
맛있다.
어?
<laughs>
<laughs> 맛있다.
어, 맛있다.
맛있노.
<clears throat> 원합니다. 아, 백야드 몰라. 그냥 맛있게 먹고 싶다, 백야드. <clears throat> 가보자, 가보자.
가보자. 한 날인 거 될 것 같은데?
아.
나이스. 드디어 좀비구나. 자신 있나?
<laughs> 아!
니 자신 있나? 아, 그냥 좀 짜증나게 하지 마라.
아, 나왔다. 파이팅! 오, 무빙 좋아.
아, 하여간 이거 이 새끼 뭐하냐?
아! 아, 까비.
어?
오!
어.
오.
바로 못 오게 해주고.
음.
아!
어, 이걸로 와? 이걸로 와? 근데 걱정하지 마라. 이 좀 채워주고.
주영이 형이 버니가 좋아서.
이 새- 뭐야, 이 새끼들. 아, 짜증나네.
너 계속 가려고 그냥 하는구나.
어!
아!
아!
아, 이게 안 되네. 아쉽다, 그냥.
까비?
이렇게 당돌하게 한다고?
너도 뒷뜰 보면 당돌하게 하지 않냐?
뭐 소리냐? <laughs>
<laughs>
아니다.
아, 나 좀 아쉽다.
까비.
아, 근데 nice try 했어요. 어, 잘했.
에, 까비.
까비. 쟤네가 컷을 잘했네. <clears throat> 자, 아까 푸시 빼고 백야드, 대태고, 북대문파, 시장 쪽.
아, 빼게 되면 그냥 파단 들어가라.
김채원.
김채원 집.
오케이.
집 네.
조심, 천둥님.
이 층.
네.
뚜뚜뚜뚜.
다리 이 층.
네.
붙였다. 어 나이스.
어 구석.
구석, 구석.
나이스. 아, 바로 간다. 못 떨구나? 어, 어, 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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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.
어 못 썼다. 구석, 구석, 구석.
나이스.
여기서 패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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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자. 나이스. 아하, 아,
<laughs> 아 야 우리 저 여기서 쏴보자. 여기서 쏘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서 쏘자. 여기서. 나 나 존나 멀리서 쏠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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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리고 개불안해, 나 지금.
여기서 쏴. 멀리서 쏴 멀리서. <laughs> 멀리서 쏴. 여기 멀리서.
오씨, 좋대 뻔했네.
<laughs>
<laughs> 나이스. 아,
<laughs>
뽕님 일 승 축하드립니다.
고마워요.
그러니까 내가 오니까 이제 일 승 하는구나.
제가 제가 그래 피날레 장식을 할게요 그냥.
오케이, 오케이. 전 이번 판 좀 굳히고
아 이게 안되네.
바로 따야겠다.
아 까비.
아, 덕팅이 느렸다.
어 어 어? 그렇게 한번 빼는 것도 좋아요.
파단 있고.
오.
아.
잘하네.
어 좋은데?
아, 아, 씨, 뭐야 이거.
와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이게 이게 예상이 안 되나? 한번 뛰자, 뛰자.
아!
아.
아.
아!
어.
어.
아! 좆됐다.
아.
아, 아, 나이스.
음.
어.
죽어라 날려주는 거네.
맛있다.
아 개 잘하네.
아,
아 진짜 지리긴 한다 실력. <laughs>
맛있다.
그냥 뭐하냐?
셋이. <laughs>
아, 아,
<laughs>
아, 재밌네.
백야드 아까 몇 구나.
머나.
오케이.
머나 이 층.
네 올릴게요.
네, 올릴게요.
네 네네. 헐?
원하죠?
올라오면 말해라.
<clears throat> 자리 쪽. 아, 가운데 쪽.
어디 쪽?
가운데. 지금 뭐, 와줘 쪽.
계단. 아아.
아.
날려봐.
어, 이제 피 헤드만 존나 까였네.
어떤 어. 와봐.
가자, 가자.
에. 쭉 갈게요 그냥.
아, 세
음, 가자, 가자.
조심해.
명이서 트럭 모은다.
가요, 천둥님. 바로 가자.
응.
빼봐요.
해요. 어, 나 뺐어.
쭉, 쭉 빼주세요.
왼쪽. 아이자.
<laughs>
뭐, 삼십 초 컷이야.
<laughs>
와.
우악 우악 굿.
어, 어, 피날레 장식하세요.
아.
아! 어?
아!
아!
됐다.
<laughs>
어, 나이스.
나이스.
오.
오, 용감한 거 봐라. 아, 아, 얘네 왜 이러냐?
<laughs> 아!
아!
오.
아무도 없냐 근데.
고마워요. 아!
예?
아!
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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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영승! 아! 난리 났구나, 난리 났어.
아, 씨발, 왜 이래, 이거?
아, 잘하긴 한다.
아, 내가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!
아, 아쉽다. 아, 까비.
<laughs>
<laughs>
어딨냐?
북대 버포스 제발. 아, 아니네. 김치현 몰라, 홀인가?
내 정배.
시장.
시장, 시장.
오케이. 홀 가면 말 좀.
나 그냥 후문 막아놔야겠다.
오. 가, 가, 가운데? 응.
오, 반응 좋아.
응.
맞아.
인폭.
나이스. 떨어 떨궈 볼게. 아 못 떨궜다.
아, 까비. <clears throat> 밖에.
응.
갖고. 바로 가자. 아.
아! 뭘 바로 가.
이거 가운데 없나? 우리 가운데 박아줘.
가운데 만화 쪽 있어야지.
홀 조심, 홀 조심.
네.
나 뭐나, 뭐나 일 좀.
홀.
만화 놓치면 얘기 좀.
아. 숙제 어디에요?
스주 시장 쪽. 홀, 홀 있고.
오케이. 놓친 말 좀.
일, 네.
예, 와저 간다. 자, 일 좀 놓쳤어요?
오케이.
와저?
그만, 그만하자 그러면.
와저 후문 가겠다.
얘 지현님 혼자예요?
네.
와, 맞아 이게 안 나왔어.
지원 좋다. 지원 좋다.
뭐. 와, 이제 나왔다 후문.
와저 후문.
맞아 후문 나왔어.
대테로 가야 돼 지원이. 천둥님 저 저 빨리 가야 돼.
손님 빼야돼, 손님 빼야돼.
머나로 머나로.
아.
나이스 나이스.
뭐다로.
뺐어 나 뺐어 나 뺐어. 가운데들.
여기.
가운데들.
<clears throat> 모찌 빼.
시장.
아직 가운데 일반.
그거 막아주세요.
숙주시장 숙주시장.
네.
저 뭐, 뭐하러 갑니다.
숙주 숙주시장.
일반 태시.
숙주 대퇴.
일반 태시. 일반 파킬.
원화로 온다. 원화로 온다.
일반 파킬. 일반 파킬.
어 일 번 팟길이면은 원화
어 뭐나
응, 예, 말, 아직,
이 층
뭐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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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나
아직.
가, 이 층 가. 빨리 빨리 이 층 가.
뭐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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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나.
아, 씨발.
아!
아, 이걸 왜 못 먹고 줘?
<clears throat> 아니 좀 돌리 아 옆에 좀 보지. 아.
아, 미안.
어, 그러니까 브리핑을 안 듣네?
아, 못 봤어.
아이 멀티가 안 된다.
아, 아,
그게
대테로 가 대테로.
아, 찢어져, 찢어져. 빨리.
대테로 가 대테로 가.
홀 조심.
<clears throat>
이거 돌리면 C베스트.
아, 이거 뭐냐? 왜 이렇게 나오냐?
아, 까비.
아, 까비.
가비. 응.
아, 근데 뽀잉님 샷발이 아쉽다.
응.
아, 아쉽다, 아쉬워.
아쉽다 아쉬워. 아 좀비가 해주겠지.
그냥 이번 마무리 짓겠습니다. 그냥
에. <coughs>
십 점 따고 그냥 마무리 해야겠다.
채원 와전가?
아,
아.
아, 나이, 아, 나이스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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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안 돼서 아쉬운 그거 탄식이었거든요.
이거 리플 뽑 리, 리플 뽑아야겠다 이거.
얘는 근데 채팅으로 욕을 왜 이렇게 하지?
<laughs> 너 뭐, 뭔
<laughs>
오해인 거 아시죠? 진동님. 난 번개맨의 친, 충신이야.
번개만. <coughs> 나이스.
어, 잘하는데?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응? 오. 응? 아 까비.
어, 나이스.
아 좋았는데.
그니까,
예? 샷이 이상해.
그니까.
어?
<laughs> 겁에, 겁에 질렸구나.
아 늙은이 늙은이 늙은이.
겁에 질렸다, 지금.
아. <clears throat> 그 아 늙
주먹밥 대가리 저거.
어, 여기 듀오 괜찮은데요?
<laughs> 맛있겠다. 아.
어.
됐다. <clears throat> 나이스!
나이스! 제발! Nice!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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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,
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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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<laughs> 진짜 존나 웃기네.
나이스,
어! 오, 잡았다. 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. 아, 나이스. 이겼다.
아, 맛있다.
살, 살아도 이긴다 이거. 살면 이긴다.
맛있다. 살면은 다음 판 죽어도 되네? 아, 좋았다.
<laughs> 얘네 얘네 지금 발등이 불났다 그냥.
<laughs>
<laughs>
어디지? 어디지? 아, 근데 저기 아쉽네, 인간이.
그러니까.
아!
어.
아! 아!
네 명.
어? 어 잠만. 어?
아, 괜찮아. 안 죽어, 안 죽어.
설마?
안 좋아.
나이스.
절대 안 죽지.
안 죽어, 안 죽어. 나이스.
<clears throat> 나이스.
오마이.
<coughs> 오마이.
아, 오마이.
어? 오케이.
오마이와.
오마이와.
<laughs>
<laughs>
아! 안 죽어?
이겼다.
좋았다.
<laughs> <laughs>
달려들어야지.
백이십.
아, 아.
<laughs>
<laughs>
북대문 바다.
어, 얘 잡을까요?
아, 야, 어, 잡자, 잡자, 잡자.
아, 이거 잡자, 우리 그냥. 어, 잡자, 잡자.
중, 중문이다.
오케이, 오케이. 하나님 거 죽는 소리. 어?
아, 아, 아니, 살자. 최대한 뻥이자.
어, 오케이. 숙주 시장.
일 번 바로.
일 번 여기. 어.
뭐, 일 번 많아. 일 번 많아 온다 이제. 빼야 돼.
빼야 돼요? 신동님?
빼야 돼. 아,
홀 갔다. 아니다. 둘, 가운데 둘. 몽이 쪽으로.
가운데 둘.
저 이거 빼고 갈게요, 그냥.
<laughs>
일 번 여기. 숙소 어딨지?
이거, 쓰게 만다, 쓰게 만다.
숙주 대퇴, 숙주 대퇴, 숙주 대퇴.
어? 아, 씨발, 천사백! 아! 속았다. 이겼으니까.